각자의 두려움 때문에. 어머니, 늦은 나이에 무릎 수술까지 한 제가 겁도 없이 혼자 산티아고 순례길을 걷겠다고 나섰을 때 저를 두렵게 한 건 몸이 아니라 마음의 문제였어요. 그러니까 체력이 바닥을 드러내면 어쩌나, 홀로 위험한 길에 들어서면 어쩌나 하는 현실적인 걱정이 아니라 많은 사람이 산티아고 순례길이 깨달음의 여정이라고 하는데 정작 아무것도 느끼지도 깨닫지도 못하면 어쩌지 하는 근심이었죠. 사실 그 당시 저에게는 간절한 물음이 있었어요. 사람들에게 이리 채이고 저리 치이면서 도대체 뭐가 문제일까 아파하고 고민하던 때였거든요. 순례길을 걷기 시작하고 며칠 지났을 즈음 불현듯 머릿속에서 두려움이라는 단어가 떠올랐고 저를 아프게 했던 사람들의 행동이 죄다 두려움 때문이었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각자의 두려움 때문에 의심하고 눈치 살피고 거짓말하고 원망하고 미워하는 것이겠구나 하는 생각이요. 어쩌면 자신에 대한 변명일 수도 있겠다 하는 생각이 들자 인간에 대한 연민이 느껴지기까지 했어요. 그렇다면 저는 어떤 때 두려움을 느낄까 곰곰 생각해 보았어요. 일에 대해서나 경제적인 문제나 미래에 대한 두려움도 있지만 내가 이렇게 최선을 다하고 있는데 사람들이 왜 몰라줄까 하는 생각이 들거나 피할 수 없이 오해를 받고 죄를 뒤집어 쓰게 될까 봐 생기는 두려움이더라고요. 결국 어머니의 말씀처럼 그들도 저도 그럴 수밖에 없는 나약하고 두려움으로 가득 찬 존재들이었던 것입니다. 날개 펴기. 어머니, 요즘 통증 때문에 오랫동안 불편해서 쓰지 못했던 어깨를 치료받고 있어요. 평생 접해 있었던 어깨가 조금씩 펴지고 있다고 치료 선생님이 무척 기뻐합니다. 알 속에 있던 병아리가 밖으로 나오려고 날개를 파닥이는 모습이 연상되기도 하고요. 꾸깃꾸깃 접해 있던 날개가 이 나이가 되어서야 펴지는 건가 싶네요. 인간은 자신이 가진 뇌의 잠재력을 아주 조금밖에 쓰지 못하고 죽는다는 기사를 읽은 적이 있습니다. 은퇴할 나이가 되어가니 점점 자신감이 없어지고 일에 대한 의욕도 명분도 희미해지는 요즘 에너지가 고갈되어가는 게 느껴지고 할 수 없는 이유만 수백 가지 떠오릅니다. 하나님이 주신 능력을 도대체 얼마나 썼다고 이렇게 탈진해가는 걸까요?
저의 힘은 굳은 어깨 근육 속에 깊게 숨겨져 있는 게 아닐지요. 날개를 제대로 펴보지도 못한 채 그냥 굳어가고만 있는 건 아닐지요. 늦었지만 제 어깨 근육처럼 서서히 날개를 펴서 숨겨진 잠재력을 드러낼 수 있기를 기대해 봅니다. 해를 기다리는 마음으로. 어머니, 젊은 시절 사는 게 너무 힘들다고 모든 걸 때려치우고 싶다고 하소연하니 잠자코 듣던 어머니가 그러셨죠. 옛날 옛적 어떤 사람이 세상 살기가 너무 성가시고 힘들어서 더는 못 참겠다며 깊은 산속으로 들어가 버렸단다. 그런데 그 산골짜기에 이르고 보니 더 크고 성가신 게 먼저 와서 기다리고 있더란다. 그도 그럴 것이 산에 적응하고 살아가려면 또 얼마나 성가시고 힘든 일이 많을까요? 지금도 어머니가 해주신 그 옛날 이야기를 떠올리면서 빙긋이 웃습니다. 얼마 전 막내 선기가 식은땀을 흘리며 이렇게 말했습니다. 엄마, 아무래도 안 되겠어. 너무 힘들어. 그만둘까 봐. 그날따라 축 처진 어깨 넓은 등짝이 더 짠해 보여서 가슴이 아팠습니다. 저도 그랬지요. 젊은 시절을 뒤돌아보니 저에게도 예기치 않은 많은 어려움이 있었고 그때마다 지레 두려워서 아직은 견딜만한데도 그만두고 싶었습니다. 지금은 아들에게 편지를 쓰는 밤입니다. 아들아, 산다는 게 곧 일하는 건데 굽이굽이마다 얼마나 어려움이 많겠니? 힘들고 지치는 게 당연해. 그런데 마음이 힘들 때 뭔가를 결정하면 바른 판단을 할 수가 없단다. 부정적인 감정이 앞서기 때문이야. 힘든 상황이나 고통스러운 마음이 잦아들 때까지 기다렸다가 그때 결정하렴. 쑥스러운 얘기지만 사람들이 내게 어떻게 성공했냐고, 성공 비결이 뭐냐고 묻는단다. 그 물음에 대해 곰곰 생각해 봤는데 결국은 이거였어. 오늘 하루만 더 참아보자 하며 견뎌낸 거. 오늘 하루가 쌓여 지금이 됐구나. 엄마에겐 이른 새벽 해가 뜨는 걸 보기 위해 물끄러미 하늘을 바라보는 습관이 있단다. 그런데 먹구름이 잔뜩 낀 날엔 해를 보기 어렵겠다 하는 생각에 그냥 자리에서 일어나 버릴 때가 있지. 태양이 구름 뒤에 숨어 빛나고 있다는 사실을 잊어버리고 말이야. 그 구름만 걷히면 이내 밝은 햇빛을 볼 수도 있는데도 그 순간을 참지 못했지. 그래도 이젠 나이가 들어 삶의 연륜이 쌓이니 마음의 여유도 함께 자라는 것 같다.
하늘의 구름이 각양각색이듯 우리가 마주치고 겪는 삶의 고비는 다양한 모습이지만 구름은 언젠가는 꼭 걷힌다는 믿음을 갖게 됐단다. 아들아, 구름 뒤에 가려진 찬란한 태양을 잊지 말고 오늘을 견디며 내일을 기다려보면 어떻겠니? 마음속 비경을 찾아서. 어머니, 코로나가 세상을 덮으니 신문 잡지의 여행 이야기가 더 많아졌어요. 저는 예전에도 이 일이다 뭐다 하며 어디든 선뜻 나서지 못하고 그저 부러워하고만 살았죠. 그러던 어느 날 문득 스친 생각. 사람들은 세상에 좋은 곳은 샅샅이 찾아내 탐험하고 감탄하면서 우리 마음에 숨겨진 세상에는 관심이 별로 없구나. 개발하기만 하면 우리 마음에서도 많은 비경을 발견할 수 있을 텐데 내 마음 구석구석 숨겨져 있는 아름다운 것들을 발굴해내면 모두 아름다운 관광 명소가 될 텐데. 그런데 우리는 마음속 비경을 찾으려 애쓰기보다는 자신에게 부족한 것만 찾아내 자책하고 부끄러워하는 것이죠. 이제부터는 덤불을 걷어내고 시든 잎 따주고 썩은 뿌리도 뽑아내서 제 마음에 비밀스러운 야생정원을 하나 만들어야겠어요. 기도문이 불편할 때가 있다. 어머니, 어릴 적 어머니의 기도는 아주 간단하고 쉬웠어요. 기도를 간단히 마치시고는 바로 일을 하러 나가셨죠. 그런데 타지에 있는 교회에서 어른들이 하는 기도는 제게 참 이상하게 들렸어요. 개인적인 바람을 담은 기도는 그렇다 치고 가난하고 병든 사람을 위한 기도도 온통 하나님께 요구하는 것 천지였어요. 그들에게 먹을 것을 주옵시고 병마를 이길 힘을 주옵시고 가난을 벗어날 용기를 주옵시고. 왜 자신들이 할 수 있는 일을 하나님께 해달라고만 하지? 어린 마음에 의문이 생겼고 기도가 참 허망하게 느껴졌어요. 그 뒤로 기도에 대해 불편한 마음이 생겼고 핑계지만 기도하기를 좋아하지 않게 됐어요. 요즘은 카톡 등을 통해 길고 아름다운 기도문을 보내주시는 분들이 많아요. 그런데 그 또한 제게는 부담스럽게 느껴져요. 하나님에게 바치는 저 많은 이야기, 믿음, 봉사, 이웃과 민족에 대한 사랑 등등. 그 좋은 말들이 제가 소화하거나 실천하기 어려운 것들이 많아서인지 부담스럽고 불편하네요. 사람들은 그런 말을 모두 이해하고 실천하며 사는지 아니면 하나님에게 모두 밀어버리는 건지 궁금해집니다.
삶의 양면성. 어머니, 제가 자세히 말씀드리지 않은 일이 한 가지 있어요. 40 초반에 아가사 크리스티의 추리소설에나 나올 법한 억울한 일을 당해서 그때까지 모았던 꽤 많은 재산을 잃고 누명까지 쓴 일이 있었죠. 아주 길게 느껴진 시간이었어요. 제 마음은 초토화됐고 실패자가 돼버린 것 같아 괴로웠습니다. 그래서 마음을 바꿔야겠다고 생각했어요. 저 자신을 루저로 내버려둘 수 없었기 때문이에요. 세상사 모든 일에는 양면성이 있어서 잃었으면 분명 반대편엔 얻는 게 있으리라 생각하며 그게 뭘까 찾아보았어요. 곰곰 생각해보니 제가 재산과 많은 것을 양보했지만 그 대가로 돈으로 살 수 없는 마음의 자유와 편안함을 얻은 것이었어요. 이런 생각을 하니 마음속으로 미소가 지어졌습니다. 삶에는 항상 양면이 있는 것 같습니다. 잃는 게 있으면 얻는 게 있고 성취는 좌절의 대가로 주어지는 것 같아요. 그 이후 성년이 된 아들이 대인관계나 회사 일로 힘들어할 때마다 이런 말을 해줍니다. loser 게임을 하면 안 돼. 무슨 일이든 양면이 있어서 잃는 게 있으면 반드시 얻는 것도 있는 것이 세상의 이치란다. 살다 보면 돈이든 명예든 억울하게 잃게 될 때가 있지. 그런데 크게 잃을수록 반드시 크게 얻을 수 있어. 그러니 잃어버린 것에 연연하지 말고 그 일을 통해 네가 배우고 얻은 것이 무엇인지 돈으로 살 수 없는 더 큰 것을 찾아야 한단다. 밥상 앞에 마주 앉아 옛날 일을 무용담처럼 들먹이며 이런 훈수를 둘 수 있게 됐다니 가끔은 저 스스로가 여간 대견한 게 아닙니다. 착한 사람이 되기보다. 어머니, 부끄럽지만 어려서부터 저는 마음이 비단결 같다며 착한 아이라는 칭찬을 많이 받았잖아요. 심지어 중학교 때는 전교에서 선행상까지 받았었죠. 상을 받는 게 부끄러워 그날 학교에 가지는 않았지만요. 사실 저는 착한 사람이라는 말을 듣는 걸 싫어했어요. 오히려 착한 사람이 되지 말자가 제 삶의 좌우명이었죠. 착하다는 사람들의 비겁함과 감춰진 이기심을 많이 봐왔기 때문일까요? 남들에게서 착하다고 인정받는 사람들은 그 이미지를 유지하기 위해 곤란한 일이 생기면 침묵하고 뒤로 숨어버리는 경우가 많더라고요. 또는 좋은 게 좋은 거라며 상황을 덮어두려고도 하고요.
착한 사람이라는 주변의 인정을 유지하기 위해 문제를 해결할 책임감을 포기하는 것이죠. 그런데도 주위 사람들은 그의 태도가 옳을 거로 생각하며 동조해서 상황을 더 난처하고 어렵게 만들곤 합니다. 착하기만 해서는 안 되는 것 같아요. 그것을 지킬 수 있는 굳은 의지와 문제를 해결할 책임감을 늘 지니고 있어야 하죠. 그래서 저는 착한 사람이 되기보다 책임감 있는 사람이 되자고 다짐하곤 한답니다. 가벼우면서 묵직하게. 어머니, 저는 어떤 사람이 되고 싶은 걸까 곰곰 생각해 봅니다. 새벽에 새와 함께 노래 부를 수 있고 꽃향기 맡으며 행복해 할 수 있고 사랑한다는 말, 감사하다는 말을 자주 건네고 미운 사람을 만나도 달려가 안아주고 토닥여 줄 수 있는 가벼운 사람. 그리고 어떤 비난이나 모욕에도 흔들리지 않는 묵직한 사람이 되고 싶습니다. 시간은 바람결 따라. 어머니, 요즘 들어 시간의 가치를 다시 생각해 보고 있습니다. 은퇴한 사람들이 고민하는 문제이기도 할 것 같아요. 지난해 40년간 쉼 없이 몰두해온 패션 일에 안식년을 선언하고 아프리카에서 한 해를 보낼 계획을 세웠습니다. 그러나 이 계획은 코로나 때문에 물거품이 됐고 어찌어찌 보내는 사이 고대해 마지 않았던 1년이 훌쩍 지나가 버렸습니다. 정말이지 손 안에 모래알처럼 스르르 빠져나간 시간을 당황스러운 마음으로 멍하니 바라볼 뿐입니다. 시간은 그냥 의미 없이 흐르는 게 아니겠죠. 어떻게 썼느냐에 따라 확실한 결과물로 남는다고 늘 강조해왔던 제가 안식년이라는 핑계로 시간을 바람결에 날려버린 것입니다. 오늘부터라도 정신 차리고 다시 시간과 친하게 지내야겠습니다. 앞으로는 주어진 시간이 덤으로 느껴지더라도 허투루 쓰지 않고 더 아끼고 사랑하며 부둥켜 안고 살아가야겠습니다.